왜?
랜덤복불복 아레나. 너무 오랜만이군요.
수고해라. 승균이 에어컨을 끈 줄 알았, 모르겠다. 마감을 잘못하고 와서 또다시 출근하러 가고 있대.
아이고 마.
뭔 뜻이야, 방금 한 말은?
이 맵도 하고 싶어서 간단하게 만든 게 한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로딩이 기냐?
돌격 앞으로. 예예, 알았다고요.
눈이 얼마나 오는 거냐 이거. 어, 씨, 한번 나가봐야겠는데 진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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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어, 야, 순호야.
응.
새벽 맥주?
이?
기? 기.
기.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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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이런.
너, 너.
나 내일 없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따뜻하게 입고 나와라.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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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한번 그, 그, 그 차림을 입고 나갈까? 평택항에 입고, 입고 나간 차림으로?
뭐 따뜻하냐?
나 저거 러시아 사람 같이 생겼어. 차림이.
아, 아, 그 혹시 모자가 예.
어, 모자가 그, 히스키, 뭐지? 히스키 뭐였나? 뭐, 그 뭐 있는데?
약간 러시아군 보면은 소련군 보면 딱 입고 있는 그거.
어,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
여러분 고르세요. 랭글리 왜 안, 아무 어, 가만히 있어.
어?
어머.
오, 상이 좋은 거 걸렸어.
어머.
해방선.
뭔데?
어?
해방선이.
예언자? 아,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는 지상밖에 공격 못할 텐데.
뭐야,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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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친.
저 진화 좀 합시다.
나 실패했어. 상유할 거면 해, 진아.
누가 날 공격하려고 하고 있어 지금.
뭔 소리야. 나 머리 떨어져 있구만.
너 말고.
비켜, 비켜.
어, 잠깐, 아, 아, 왜 때, 왜 때, 왜 때, 왜 때, 왜 때, 왜 때.
음, 준성이네? 아, 이리로 오길래.
때리냐 이.
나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또.
아, 상이 때리지 말아줘. 때리지 말아줘. 아, 아, 아,
까비? 존나 까비인데?
아. 아, 잠깐, 아, 나, 난 좀만 살려줘. 좀만 살려줘. 좀만 살려줘. 뭐, 뭐, 뭐.
어, 쏘지마, 쏘지마.
야, 상효야, 너 무기 먹었구나.
왜? 어?
어?
헤헤. 헤헤. 점막이다. 왜 때려, 왜 때려? 때리지 말라 했지. 아! 야, 반표 깎았어, 얘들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상위 진화됐어.
안 됐어, 실패야.
어, 랭글리 진화됐어.
아니야, 실패했어.
이발. 어, 진화됐어. 병신. <laughs>
안돼.
안 돼, 내가 이겨, 내가 이길 수, 야, 나 점막이 저거 안 죽은 판정이었다?
승자! 요호!
진짜?
어, 정말 안 좋은 판정이야 저거.
알고 있었어?
어, 나 알고 있어 저거. 그래갖고 보자마자 죽이려는 거잖아.
아, 그런 거야?
음흠.
골라, 빨리.
다들 신사적으로 하고 있네 오늘.
그러니까.
준성이가 비신사적으로 지금.
감사합니다.
오케이, 뽑 뺏겼고요.
상이야,
감사합니다.
봐줄게.
어차피 회수 없잖아 니.
개쓰라야, 넌 뒤졌다.
어?
아니, 나 시간 맞춰서 뺏었으면은.
나 최상위 유닛 나올 것 같다고 했다.
야, 잠시만, 나 그건 거 같은데? 이거 뭐냐?
에헤 에헤.
준성아?
존나 뛰어.
아, 형, 형.
존나 뛰어.
어, 뭐야, 왜 한 번에 죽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이제 난 너 절대 안 봐줄 거다.
아, 리버야? 아, 리버는 에바. 에이.
응?
근데 저거 최상위 유닛이 맞아, 저거?
리버는 에바잖아.
아!
상이야?
어, 무적 가능했었는데 내가 컨트롤 미스.
야, 저거 스캐러브 진짜 와
저게 무죄 가능해?
아.
에반데? 아, 나.
아, 상해지 딱 봐도.
야야야야야.
<laughs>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자꾸. 아, 개, 빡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상해야, 너 손 좋다.
뭘 좋아.
어,
선공기 좋은 거네.
뭘 좋아.
천 전마 수리 다 되면은 좀 세긴 해.
저게 때릴 수 있었나? 어, 그럼 저 새끼부터 좀 때릴까요, 저희?
아유.
아주 좋, 야, 내가 때린다.
지금,
어차피 움직이도 못하는 녀석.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람, 내가, 아, 진짜 너무하네?
힘이나 뱉어야겠다.
아프다고! 때리지 말라고.
이거 밴시야.
아프다고.
야, 준성아, 진화하네.
어? 뭐 이 새끼야.
진화하네.
성, 아, 왜 때려? 아파.
왜 스노상 너 어딨어? 안 보여.
얘들아, 나 얘를 못 때림.
나 저 사람.
<laughs> 누가 얘 좀 죽여봐라.
어?
개 나쁜 놈아. 감히 날 때려? 넌 뒤졌지.
뭐야, 이- 너희 언제 너희 너희는 언제 죽었었는데?
나, 나 자살함. <laughs> 나 자살했는데?
어? 왜?
어? 나 burrow를 풀어야 되는데 X 버튼 눌러서 자폭함 그냥. <laughs>
남자는 칠 번! 칠 번!
마우스 잡으시고.
어,
매우 심히 조졌구만.
어? 에헤헤 에헤 헤헤.
어,
어.
어.
아 준성아 보이잖아. 준성아 보이잖아 그지? 응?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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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성아 보이지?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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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 씨발 야 탄성미사일 뭐야? 우와! <laughs>
<laughs> 어, 감히, 어? 나를 무시해? 이러면 바로 죽는 거야.
아니 씨발 탄 탄성미사일이야 씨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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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화 안 했어. 너, 너, 너한테 방해 안 들려. 진화 안 했어. 알지, 알지. 뭔 느낌인지 알지. 뭔 느낌인지 알잖아. 어?
아니 해철이 짓지 말라고. 아니 해철이 뭐야 저거. 야 준성아 준성아 해철이 탐산 탐스럽다?
따쳐, 임마. 아니, 근데 궁금하잖아, 상이야. 너 궁금하지 않아? 아, 다, 상이야, 상이야. 아, 이것만 짓는 것만 그 어차피 나 소환을, 미네랄 없어, 미네랄 없어, 미네랄 없어.
와, 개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아, 상이야, 아, 상이야. 저 새끼 진화하는데? 저 새끼 진화하는데?
어, 어, 근데, 근데.
아, 상이야, 상이야, 미안하다. 사과할게.
알았어. 나가야 한다니까.
다행이다. 살았다. 근데 뭐 이제, 어, 없어, 이제.
근데 너 어차피 유닛 생산 못할 거 아니야. 야 그럼 저 애벌레라도 살려.
얘 못 움직이는 애인데 어떻게 살려?
어떻게든 뭐 잘 살리면 되지. 야 잠깐 뭐 누가 날아다니는 소리 들린다. 랭글리 그거 맞아? 어?
난, 야, 이번 일 난 꼭 기억한다.
상효야. 상효야 아니 너 애초에 맹독충이라 어 이거?
맹독충 왜?
맹 맹독충이라 유닛한테 닿으면 자폭이에요 그거.
상이야, 상이야, 뭘 기억해?
어? 준서 왜? 난 봐줬다.
아니, 뭘 기억해? 아니, 근데, 아니, 그냥 이렇게 물어본 거야. 누가 뭐 했냐고.
어, 랭글리가 날 죽- 죽였거든.
누가? 나쁜 새끼네.
아니지. 상우야, 나는 앞에 지뢰를 깔아서 너가 다가와서 날 죽이려 할 뿐이었어.
무슨 소리야, 랭글리야.
난 방어적으로 했을 뿐이라고.
감사합니다.
승, 승도 좋은 거 골랐나 보다. <laughs> 늦게 들어간 거 보니까.
네?
야, 잠시만, 나 상유한테 뺏겼다. 씨.
아니요 저는
야, 상에 좋은 거 걸렸는데? 봤는데? 존나 맛있는 거 걸렸어.
아, 상, 내 거 뺏었어, 상유가. 아이, 그 뺏겼는데 나 실패했어. 뺏기 어떻게 해?
어, 안 알려줄 건데?
예 뺏기요? 그거 스킬창에
안 알려줄 건데? 알아 찾아야지.
안 알려줄 건데? 안 알려줄 건데?
있잖아요. 스킬창에 있잖아요 이 사람들아.
어.
그러니까 알아 찾으라 하면 되지.
그치? 상효야.
어?
반가워.
어, 반가워.
아, 다카칸이야 씨발.
존나 센 거 걸리는데 쟤.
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니 서- 스- 선호씨 우리 좀 사이좋게 지내죠.
아니 아니 준성아.
어?
쟤 다카칸이야. 내 의지가 아니야 이건.
상해 상해 아니 상해 좀만 살려줘. 사, 상해 좀만 살려줘.
나 집정관 됐다.
상유를 죽이면 조정이 풀리긴 해. 상유를 죽이는 게 어때? 언제 죽었니 랭글린?
나 안 죽었어.
야야, 야야야야야.
야 자가소복인데 이거? 어야 계속 움직여. 아.
아 잠만 아 잠만 아 집정관이 순호가 아니었네.
어 아닌데. 아니야 랭글리 랭글리 다카콘 죽여야지. 걔 죽이면 안 돼.
응?
걔 말고. 걔 말고 그렇지. 걔를 때려야 돼. 그렇지 걔를 때려야 돼.
저 새끼 있는 누구를 보고 싶지 않아.
그렇지 걔를 때려 걔를 때려 걔를 때려야 돼. 걔를 때리면 이겨.
나 근데 피가 안 돼.
어제 십삼 초 뒤야. 십삼 초 뒤야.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참고 탐지 유닛이다. 어?
어? 잠시만. <laughs> 안 돼!
랭글리야
상유 상유야.
개 재밌었는데.
랭글리야 랭글리야 내 말 맞지?
상유야.
그랬지.
업보란다.
나 근데 솔직히 난 더 할 수 있었는데 봐준 거 알지? 어?
지랄한 아.
아, 나 진짜로. 나 왜냐면 자살 그거 눌렀으면 됐었는데.
아. 아 아 지랄 아.
어, 맞잖아.
야 상해야 상해야 십칠 번 십칠 번 상해야 십칠 번 십칠 번.
준서가 십팔 번 알아.
진짜 이건 진짜다.
십팔 번 알아. 십팔 번, 십팔 번, 십팔 번.
십칠 번 십칠 번 진짜 진짜 십칠 번이야.
아, 진짜 십팔 번. 아, 진짜 십팔 번인데?
아니 설명 설명은 필요도 없이 최강 유닛이었는데?
야, 이게 뭐지? 군단 숙주가?
십팔 번도 최강유진이었어.
어? 분숙이라고? 이런 씨발.
아 그래?
어?
분숙이라니 분숙이라니. 어? 상유야 너 지상밖에 공격 못하는 거 알지? 나 공중밖에 공격 못해. 우리 편, 편하게 친하게 지낼까?
어, 야, 왜, 근데 나 공격해.
아 내가 언제 공격했니 상유야.
어, 씨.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야, 가.
레이건 발사. 또또또또또또.
으엑.
여러분, 랭글리 공격할 수 있어요.
개세네 진짜.
<laughs> 여러분, 랭글리 공격할 수 있어요.
야, 군단 숙제야.
그니까 내가 탐지해줬잖아. <laughs> 여러분, 랭글리 공격할 수 있어요.
마비주?
아니 나 좆됐다. 아니 아니 어떻게 유닛 저렇게 뺏길 수가 있지 씨발?
상우야?
너가 나한테 그렇게 했으면 안 됐어.
상우야, 너가 했잖아.
내가 뭘 했는데? 어?
에이. 어? 오?
<clears throat>
아니.
준성이 뭐야 저거 저거 너 저거 개 좋았는데 내 기억상으로?
네.
저 저거 순호보다 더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준성, 준성 살려줘. 하지마.
너 아까 나 죽였잖아, 짱년아.
으악. 너가 또 죽였잖아, 나 그리고.
야 순호야 그거 좋은 편 아니다? 그거 전에 준성이 좋은 줄 알고 그거 하다가 갈렸다?
아니 이게 어 이거 딴 거야 얘는.
어?
얘는 딴 거야.
그래?
어.
아, 군주 순양함이구만 이거.
어 얘는 딴 거야. 왜 그래?
어, 진화 성공. 어, 야, 그거, 얘 미사일 모드 켜, 미사일 모드.
미사일 모드가 뭔데 이 자식아!
야, 순아야 갈겨라. 그냥 갈겨. 일 분 남았다.
그 스킬 중에 미사일 모드가 있잖아.
잠시만.
아, 진짜 바본가 봐. 한글도 몰라, 이제?
아 잠시만 나 급하잖아 지금.
아니, 야, 뭐, 진짜 바보야? 와, 진짜 미사일 모드 키라니까 화염방사기 켰어.
와. 정말 없다. 그치?
이거니?
어.
어 어어 이거 좀 사거리 긴데? 이거 좀 사거리 긴데? 이거 좀 사거리 긴데? 많이 긴데? 많이 긴데?
그거 잡으면 되잖아, 너가 이겨.
많이 긴데?
아파 아파 아파.
많이 긴데?
야, 이, 뭐 하는 거야? 왜 힐, 힐을 먹을 때 기다려줘?
야, 한 방 먹으면 죽겠다 저거.
상해, 너 이십오짜리야, 그거.
어?
아니, 상해 왜 안 싸웠어? 진짜 멍청하다.
뭐함? 진짜 뭐함?
아
진짜 멍청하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니, 갔으면 잡은 건데.
비난하지 않기. 비난하지 않기.
비난할 거야.
아, 진짜 멍청하다.
비난할 거야.
비난하지 않기.
비난할 거야. 비난할 거야.
비난하지 않기.
비난할 거야. 비난할 거야. 비난할 거야. 비난할 거야.
우쭈찌 갈.
비난할 거야.
일단 우리 이제부터 예측하기에 쓰지 않고 해볼래? 어머나?
대기 중. 라저.
광야의 사냥꾼 뭐야 이거 도대체.
<laughs>
왜?
저거 안 좋은 거야? 그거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
누가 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
아, 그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영 좋지 않은 거네.
저 저 제조리만 해도 될까요? 저 제조리만 좀 할게요.
그렇게 하죠. 명령대로.
어.
준성씨 아니야 아니야.
알겠습니다.
예 아이 준성아 나 제조리 좀 하자.
안개 속 유령처럼. 명령 확인. 맡겨주십시오.
어 아 못 쓰네?
요원 이동 중. 작전 개시. 문제 없습니다.
순호야 지금
누가 땅속에 들어갔나봐.
가고 있습니다.
나한테 이거 하면 너가 후회할 거야.
어?
알겠습니다.
순호야?
작전 개시. 안개처럼 유령처럼.
잠깐만, 야, 나 더 잡을 수 있어.
와,
명령 확인. 맡겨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요원 이동 중.
화염 차요. 너가 이길 수 있다.
라저.
어, 쉣. 어, 쉣.
그렇게 하죠. 명령대로.
상이 왜 안 써?
문제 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못 쏘는 거야, 준성아. 쿨 타임.
요원 이동 중. 맡겨주십시오.
아, 쿨 타임 있어?
어.
알겠습니다.
어, 뭐야? 아, 저격이냐? 아.
음. 쿨 타임이 지나서, 예, 죽였고요.
저 새끼. 얘들아, 우리 이제부터 그거 쓰지 말까?
예?
예?
아.
예측하기. 어이구.
바로 써버렸죠? 희귀 카드 누구야? 아.
원래 십오 분. 예측 안 쓴 게 뭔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무슨 느낌?
맹, 맹글리 혼자 타락귀라 공중공격 아님 저거?
얘들아, 누가 제일 못됐어?
아, 씨발 저 새끼. 아, 아유, 나 도망가야겠다. 나 모르겠는걸. 나 모르겠는걸.
나쁜 애들 좀 말 좀 해줘봐. 난 예쁜 애가 궁금해.
당신이요.
아, 잠깐만. 왜 아무도 저기요, 아이.
네?
그, 아이 개새끼야.
<laughs>
준성아, 숨어있는 거 뭐해? 나 봤는데?
아, 맞구나.
승리.
오늘 여기서 심하게 할까?
그만합시다.